중년의 뱃살 고민이신 분들 정말 네. 많은데 네. 그 채널에서 여자의 뱃살과 남자의 뱃살 빼는 법이 다르다고 하셨어요. 이게 어떻게 다른 건지 너무 궁금합니다.
그리고 뱃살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 아시죠? 첫 번째가 피하지방. 피하지방은 말 그대로 피부 바로 아래에 있는 지방이거든요. 그래서 피부와 근육 사이에 쌓인 지방이고요. 그 다음에 장 속에 쌓인 지방, 내장지방이죠. 예. 복부 비만의 원인이죠. 예, 이 내장지방. 내장지방이 많은 경우하고 내장지방보다 이 위에 피부와 지방이 많은 경우하고 다른 경우인데요. 보통 남성들의 뱃살은 주로 이 내장지방이 많습니다. 예. 속에 많이 쪄요, 속에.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일반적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여성들은요, 피하 지방이 많아요. 이 호르몬의 변화가 오면서 사십, 오십 대, 예, 이제 오십 대 넘어가면 이제 변화오면서 이 피하 지방이 많아요. 그래서 이게 다른 지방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지방 뺄 때 이런 것도 관심 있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. 지방 흡입술? 예. 지방 흡입술은요, 피하 지방만 가능한 겁니다. 지방 흡입하는 그 기구가 피부 밑에 들어가서 거기 흡입하는 거예요. 근데 복강에 있는, 그 복강 내에 있는 내장 지방은 불가능한 거예요, 그거는. 그래서 그걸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요 겉에 있는 지방을 빼는 건요, 이 근육 운동을 하셔야 돼요. 복근 운동을 한다던가 옆구리 운동을 한다던가 그러면 이게 빠지겠죠. 근데 남성분들 여기 피하 지방이 아니라 저 안속에 어, 내장 지방이 차 있는 경우는 이런 운동으로 빠지는 게 아닙니다. 이거는 그냥 전체적으로 살을 빼야 돼요. 그래서 유산소 운동도 하셔야 되고요. 근력 운동도 하셔야 되고, 일단은 다이어트 음식, 간헐적 단식, 그 다음에 식이요법 철저히 하셔야지 빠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을 부분적인 그 피하 지방과 저 안쪽에 생기는 복강 내에 생기는 내장 지방을 좀 구분해서 생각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. 네.
그럼 그 각각 그 내장 지방을 빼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이랑 여성의 피하 지방을 빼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은 좀 다를까요?
여성의 피하 지방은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운동하는, 그러니까 뱃살, 복근 운동, 옆구리 운동 이런 걸 해서 이제 빼야 되고요. 어, 내장 지방은 그렇게 해서 빠지는 게 아니잖아요. 네, 남성분들은 그거는 이제 아예 처음부터 유산소 운동도 열심히 해야 되고 전체적인 근력 운동도 해야 되고 식이요법도 열심히 해서 진짜, 어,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하셔야지 됩니다.
진짜 요즘 많이 그 하시는 게 걷기 운동을 참 많이 네. 하시더라고요. 특히 뭐 만보 걸었다, 뭐 이만 보 걸었다, 요거를 이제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효과가 있을지 또 운동이 되는 걷기 방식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지.
당연히 걷는 운동 너무 좋죠. 걷기도 좋고 달리기도 좋고 다 좋은데, 여러 가지 이제 그 운동 방법 중에서 요즘에 가장 많이, 어, 핫하고 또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권장되는 운동이, 효과적인 운동이 뭐냐면 인터벌 운동입니다. 예. 그래서 그냥 천천히 오래 걷는 것보다는 천천히 걷다가 빠르게 걷다가 천천히 걷다가 빠르게 걷다를 반복하는 거죠. 그래서 주기를 뭐 한 뭐 빠르게 걷기 한 일 분 하고 천천히 걷기 한 이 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걸 또 한 열 번 정도 반복하면 삼십 분이죠. 또는 다섯 번만 반복해도 십오 분이죠. 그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인터벌 걷기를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. 빨리 걷기는 어느 정도로 빨리 걸으면 되냐면 숨이 좀 차야 돼요. 숨이 좀 찰 정도로 좀 빨리 걸으면서 옆 사람이랑 대화할 때 약간 숨찬 정도. 예. 그 정도로 빨리 걷는 거고요. 예. 그러다가 일 분 정도 막 빨리 걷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천천히 좀 걷다가 또 빨리 걷다가, 예. 이 정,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하는 인터벌 운동이 가장 요즘 효과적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고요. 물론 어떤 운동이든지 효과가 없는 건 없습니다. 예, 만보 걷기 이것 대신에 그냥 나는 만보 걷겠다. 그렇다고 하면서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, 어, 이런 식으로 효과적인 운동을 하신다면 더 짧은 시간 안에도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요. 여러 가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러닝보다는 걷기가 지방을 태우는 데 더 좋다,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
거기서 나온 걷기도 어, 만보 걷기, 뭐 느린 걷기가 아니었고요. 빠른 걷기입니다. 물론 러닝에도 지방이 잘 타는데 빨리 걷는 것만으로 해도 충분하게 지방을 잘 태워준다. 네, 그런 얘기가 나왔죠. 어, 거기에 대한 연구는 사실 또 다른 연구도 좀 있어가지고 좀 혼란이 있지만 그래도 빨리 걷기만 해도 충분히 효과적이라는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꼭 내가 뛰지 않아도 <laughs> 어, 그리고 또 뛰는 것이 또 관절에 조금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젊은 사람들은 괜찮은데 사십 대, 오십 대 넘어갈 때는 너무 달리기에 집착하지 않, 않으시는 게 좋겠다. 네, 빨리 걷기만으로 해도 충분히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공복 운동을 하는 분도 되게 많으세요. 그 살 빼려면 공복 운동이 제일 좋다. 근데 요게 사실, 어, 오히려 더 몸을 상하게 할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.
네, 어, 몸을 상하게 한다라기보다는 일단은 운동할 때 많이 나오는 게 아까 활성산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활성산소가 많이 나오는 거를 뭔가 몸에서 항산화 물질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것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운동하면서 나온 활성산소를 그대로 다 맞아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<laughs> 세포들이 어, 녹슬겠죠. 그래서 어, 저는 이제 공복에 운동하는 것보다는 식사 간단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비타민c 식사할 때 충분히 드시고 나서 몸의 항산화력을 좀 키워놓고 나서 어, 그리고 나서 운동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. 공복 운동이 물론 옛날에는 뭐 공복 운동해야 뭐 지방이 잘 탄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꼭 그렇진 않다. 어, 공복 운동이 아니더라도 어, 꾸준하게 운동하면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또 식사하고 한 두 시간 정도 지나서 하시면은 지방 태우는데 문제가 없고요. 그리고 공복 운동 할 때도 단점이 잘못하면 저혈당으로 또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비타민C를 충분히 드시면서 어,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다, 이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오늘 제 이야기를 통해서 더 풍요롭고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항상 연구하는 것이 인간의 어떤 에너지, 몸과 마음의 에너지, 또 멘탈 에너지, 그 다음에 또 잠재의식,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하는 것들인데요. 그런 것들을 좀 관리하셔가지고 더 어, 풍요로운 삶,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의 책 부자의 몸도 많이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